모조품이고 잃어버렸다. 김건희 해명 역시나 거짓말로 드러나. 이천이십이 년 NATO 순방 당시 김건희는 육천만 원짜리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를 착용했습니다. 여기에 카르티에 팔찌, 티파니 브로치까지 수억 원대 사치 논란이 불거졌죠. 그때 김건희 측 해명은? 지인에게 빌린 것도 아니고 모두 모조품이며 잃어버렸다. 직접 샀지만 보관을 대충 해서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. 그런데요. 잃어버렸다던 그 목걸이, 특검이 김건희 오빠 장모 집에서 찾아냈습니다. 케이스에 고이 담긴 채로요. 이쯤 되면 국민을 개사과 바보로 아는 거 맞죠? 해명은 말마다 바뀌고 잃어버렸다던 물건은 친인척 집에서 나옵니다. 더 큰 문제는 이것이 진품일 경우 공직자 재산 공개를 피하기 위한 고의 은폐일 수 있다는 겁니다. 당시 윤 전 대통령은 이 장신구들을 재산 공개에서 누락했습니다. 김건희 측은 여전히 모조품이라며 시리얼 넘버가 없다고 주장합니다. 하지만 특검은 실물 확보 후 판매처 추적에 돌입했고 진위 여부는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. 왜 이 목걸이가 오빠 장모 집에 있었는지 묻자 김건희 측은 지금은 말할 수 없다는 황당한 답만 내놓았습니다. 이것은 단순한 해명이 아닌 국민 기만이며 공직윤리 붕괴입니다. 한때나마 영부인이었던 김건희람의 거짓말에 특검이 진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이쯤 되면 특검이 아니라 국민이 분노해야 할 차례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로 진실의 편에 서주세요.